Hello everybody, it's my pleasure to have you here today. 자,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쉰한 번째가 되겠고요. 여러분, 오늘 표현이 정말 통으로 좀 길긴 한데 여러분 통으로 알아놓으면 너무 좋은 표현이라 꼭 소개해 드리고 싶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나, 나는 많은 발전을 이뤘지만 아직까지 갈 길이 말아, 갈 길이 말아먹어요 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고요. 갈 길이 <laughs> 멀어요 라고 하는 이 표현, 여러분 너무 좋다 보니까 흥분했어. 자, 간다. 자, I ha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자막에 여러분 도움을 받으셔서 I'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장족의 발전을 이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라는 표현입니다. 여러분 예문은 오늘 없어요. 요거 하나예요. I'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한 번 더 하실까요? I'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오케이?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I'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자, 이렇게 반복해서 했습니다. 뭐 still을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습니다만 여전히 라고 하는 거니까. 자, 요 표현 어떻습니까? 그래서 인터뷰장에서 또는 말하기 할 때 I've come a long way, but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 이라고 하면 됩니다. 여러분 제가 많이 반복했던 이유는 영어는 반복이니까 또 써보고 또 써보고 또 써봐야 이게 여러분이 필요할 때 나옵니다. 안 그러면 안 나와요. 여러분 많이 발전하셨고요. 앞으로도 갈 길이 우리는 머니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